안녕하세요. 언트매직입니다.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강남역 공공의원에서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삼성컴퓨터 출근 후 사용하려고 전원을 켜니 이전과는 바탕 화면이 다르게 변경되어 있고 사용하기 불편하고 힘들어 출장 수리 요청하셨습니다. 계신 곳으로 출장 방문 드려 수리 요청한 삼성컴퓨터 확인합니다. 윈도우로 부팅 후 씨피유 아이쓰리, 메모리 팔 기가 사양 확인하고요. 윈도우 일레븐 라이센스 확인합니다. 점검 결과 윈도우 텐으로 사용 중 윈도우 일레븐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설치된 것 같은데요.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프로그램 실행이 안 된다고 하시네요. 윈도우 일레븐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설치된 경우 기간이 오래 지난 경우가 아니라면 다시 윈도우 텐으로 다운그레이드 복구할 수 있는데요. 윈도우 업데이트 탭 클릭 후 항목 중에 고급 옵션 클릭합니다. 다음 항목에서 복구 클릭하고요. 다음 항목에서 돌아가기 클릭합니다. 이 화면에서 네모 박스에 클릭 후 다음 누르면 윈도우 일레븐에서 텐으로 다운그레이드 설치되는데요. 설치 중 중간에 재부팅되며 윈도우 텐으로 다시 다운그레이드 복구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공공의원에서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삼성컴퓨터 윈도우 일레븐에서 윈도우 텐으로 다운그레이드 설치 완료하였습니다. 전원 종료 후 다시 켜면 윈도우 텐으로 정상적으로 부팅되네요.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프로그램 작동 여부 확인 후 공공의원에서 사용 중인 삼성컴퓨터 출장 수리 작업 마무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